안녕하세요. 베트남 국제결혼 스토리 베트남 지사장을 맡고 있는 강지훈입니다. 오늘은 한국에서 피해보던 신랑분 얘기하고 반대로 이제 베트남에서 피해를 봤던 신부의 이야기를 하는데, 그 진행 과정 중에서 우리가 이제 신부집에 가야 되는 이유, 처갓집을 왜 꼭 방문해야 되는지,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어떤 타임에 꼭 그 집을 먼저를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. 지금 유튜버들 보면 처갓집 안 가는 거를 가성비 떨어진다 얘기를 하는 부분도 있고, 모 업체는 결혼 전에 꼭 처갓집을 안 보내고 안 가보고 신부를 매칭이 되고 나서 집으로 보내고 그 다음날 약혼식장으로 불러들인 경우도 있는데, 그게 진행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수월한 방법이기도 합니다. 근데 이거를 천천히 생각을 하면서 하나씩 짚고자 하는 부분은, 신부들하고 국제결혼을 해서 속성결혼이 깨진 신부들 피해 상담을 가끔씩 받을 때가 있어요. 근데 그 신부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, 나의 부모님이 나의 형제가 이 사람이었다면 집에 먼저 인사를 왔다면 결혼을 안 시킬 수 있었다라는 얘기를 들은 적도 있습니다. 이 국제결혼에서 맞선을 보고 그 다음날 신부집에 인사를 가야 되는 상황은 반드시 어떤 방식으로 해서 연애결혼 방식이던 속성결혼 방식이던 매칭이 되고 나서 신부집을 먼저 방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약혼을 하시던 그 행사를 진행을 하셔야지, 신부 부모님을 만나는 과정이 없이 그냥 그 다음날 약혼식을 하고 합방을 하고 그 다음날 신부집에 간다, 이거 무언가 바뀌었다 생각하는데 이게 참 무서운 내용이 숨겨져 있는 게 뭐냐면, 어린 신부들에게 계약으로 이 약혼식을 업체들이 내일 할 거니까 집에 가라고 하는 순간 업체는 마담들에게 마담비를 지불을 하고 신부에게는 식장 예식까지 다 준비가 돼 있는 상태다. 이 상태에서 신부가 집에 가서 부모님과 얘기를 했을 때 이 결혼에 대해서 진지하게 한번 더 생각을 하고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그 마지막 테러를 막아버리는 겁니다. 이 테러를 막는 거는 어떤 결과가 생기냐면, 나중에 돈 때문에 마지못해서 신부들이 이 약혼식을 진행을 하고 나서 나중에 신랑과 함께 집에 왔는데 나의 가족과 나의 친척 혹은 나의 형제들이 봤을 때 이 신랑이 아닐 수도 있다고 봐요. 그때부터 이제 불화가 생기는 원인이 되고, 속성 결혼을 하고 나서 동침을 하고 그 다음에 파탄이 나는 경우에 한 원인이기도 합니다. 이 부분은 업체가 욕심을 내는 겁니다. 성사가 성사 위주, 성사가 돼야지만 돈이 되기 때문에 이 돈으로 묶어서 약혼식을 하고 우리나라 국제결혼 표준약관상에 매칭을 하고 행사를 지내고 합방을 하게 되면 모든 비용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매몰이 돼버려요. 업체는 받을 수 있는 거 다 받고 그 후에 신부와 신랑이 갈등이 벌어져도 신랑한테 유리하게 혹은 신부에게 완전한 귀책을 씌워서 진행해주는 업체가 없습니다.
신부집에 가서 나의 와이프가 어떻게 컸는지, 혹은 이 집의 가풍이 어떤지, 혹은 집에 가서 정상적인 결혼생활 형제들이 결혼했으면 뭐 사진에도 집에 걸려 있는지, 아니면 어린 동생이 있다면 그 동생과 신부의 나이 차이, 물론 사람을 믿어야 되겠지만 서류상에 보이지 않는 그런 숨겨진 비밀도 집에 가서 보실 수 있고, 신부집 근처에 친척들이 많이 산다고 하는데 내가 인사를 갔어요. 나의 조카 배우자가 될 사람을 와서 보고 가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. 그럼 이 가정이 나의 친척들과 그 신부 친척들과 얼마나 우대 관계를 가지고 지내고 있는지도 파악할 수 있고, 내 신부가 어떻게 자라왔는지도 알 수 있고, 정정당당하게 나의 장인과 장모, 나의 와이프의 형제들, 자매들, 언니들 다 보고 정식으로 인사드리고 한 구성원의 식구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. 이거는 속성결혼이 됐던 연애결혼 방식이 됐던 잊어먹지 마세요. 무조건 매칭이 되고 신부집에 가서 내가 약혼식을 진행을 하는데 나의 사위를 인정받을 수 있는 하나의 행위이기 때문에 약혼식 전에는 꼭 신부집에 방문해서 장인과 장모, 형제들을 만나고 친척도 만나서 인정을 받고 행사를 진행해야 되는 방식이라고 생각됩니다. 꼭 처갓집에 가시는 것을 가성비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. 만약에 그렇게 안 하는 업체가 있다면 순서를 바꿔서 진행을 해달라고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. 이거는 곰곰이 생각해 보셔도 무서운 상술이 섞여져 있는 방식이기 때문에 신부집 가시고 그 다음에 행사를 진행하시라고 조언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